돈 벌러 가자.
단순해서 좋군, 9번 수감자. 물론 좋은 성과를 갖고 돌아온다면 달고 짭짤한 걸 준비해두지.
가자! 기록에 따라 당신을 반드시 집행하겠습니다.
효율적인 대처로 개체를 꿰뚫었습니다. 참고로 기계는 입에 발린 말 따위 쉽게 하지 않아요.
내가 너를 위해 기도할 것이니 넌 반드시 부서진다.
확실히 훌륭하군, 5번 수감자. 덕분에 위험한 순간도 넘어간 적이 많다지.
괴물을 봤다고?
이런 모습이던가.
아까처럼만 해. 그럼 이번 전투도 쉽게 쉽게 갈 수 있을 거야.
카론, 빙글빙글.
시동 걸어볼까?
괴물을 봤다고?
이런 모습이던가.
대성공이야. 카론 신이나 노래 부를까?
좋아. 이번에는 제대로 들어갔군.
기세가 올랐어. 적군들에게 본때를 보여줘도 될 것 같은데?
시동 걸어볼까?
괴물을 봤다고?
이런 모습이던가.
검을 휘두를 줄 아는 자는 많다.
걸려라.
그 검에 길이 있는지가 중요하지.
자, 한 건 했고.
마음에 들면 들었다 솔직히 말해라, 자로여.
방금 공격은 좋았어. 이대로만 계속해보면 좋을 텐데.
보기 드문 용장에게 칭찬을 아낄 이유가 뭐 있는지.
그렇게 하죠.
차! 제대로 찝었군.
괴물을 봤다고?
이런 모습이던가.
차포잡이라.
하나 마무리했습니다.
예상한 것보다 움직임이 더 좋구나. 판도는 유리하나 교만하면 뒤집어지는.
아, 뭐 너도 우투리 하자.
개체로부터 기이한 태세가 보이는군요. 아마 예상 가능하고도 뻔한 수십 가지의 범위 중 하나겠지만 대비를 해놓으시는 편이 좋을 듯하네요.
가자!
이 구속구가 나의 폭력을 저지하기엔 턱없이 모자르지. 내가 너를 위해 기도할 것이니 넌 반드시 부서진다.
어? 방금 좀 똑똑했다? 옛날에 조직에서 싸울 때도 두뇌파로 적을 다 밀어버리는 놈이 있었지.
차! 자!
괴물을
이런 모습이던가.
유효타 좋아. 계속 집중하지.
그렇지.
이런 건 몽둥이가 약이지. 제대로 두드려 패.
그렇게 하죠.
차! 자! 걸려라. 차!
신비기 짝꿍 한 방 먹였어.
그렇지.
그간의 전투 경험이 쓸모가 없진 않았군요. 적합한 조치였습니다.
방금 했던 공격은 매우 효과적이었어. 하지만 아직 부족해. 다음 공격은 더 잘할 수 있도록.
시동 걸어볼까?
자.
그렇지.
연장 솜씨가 현란하쥬. 선물 만들고 도구 연습만 하는 거죠?
그렇지.
오호, 이럴 때는 이런 식의 공격으로 대응하는군요. 기억해둬야지.
뭘 그렇게 끄적이는 거야, 미카? 실전에서는 다 기세라니까.
그렇게 하죠.
자.
야, 다리 한쪽이 작살났네.
제대로 집었군.
그러면 이제 메타작을 피할 방법이 없지.
그렇지.
좋아. 방금은 전략이 계속 밀어붙이자.
그렇지.
시원하네. 아, 술맛을 돋궈주는 좋은 공격이었어.
약점을 잘 찌른 것 같네.
그렇게 하죠.
자, 한 건 했고. 야, 이 정도면 너무 성공적인데? 추가 보스 나오는 거 아니야?